자주 팔리는 건 이유가 있어요. 요즘 많이 고르고 좋은 반응의 아이템만 추려봤습니다. 삼 위 제품입니다. 꾸준히 팔리고 평도 좋습니다. 이 위 제품입니다. 요즘 자주 보이는 이유 숫자가 말해줍니다. 일 위 제품입니다. 지금 가장 많이 선택된 만족스러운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들이 실제로 얼마나 활용도 높은지도 함께 고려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이 제품은 리뷰 수와 별점 모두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영상에서 다룬 제품은 모두 필터링 과정을 거쳤습니다. 많이 팔렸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평점과 리뷰 내용까지 함께 봐야 해요. 이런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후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매 후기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엄선했습니다. 판매량과 후기만큼 중요한 건 결국 실사용자의 만족이겠죠. 정리된 정보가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단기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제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국 실사용자 리뷰입니다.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와 상세 정보도 함께 정리해 두었습니다. 각 제품의 상세 후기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신뢰할 수 있는 기준으로 골랐습니다. 구매 전에 꼭 비교해 보셔야 할 핵심 포인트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해 주세요.